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2년 7월 2일 토요일 정오를 기해서 태극 FM 1, 2 그리고 그럭저럭 방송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썸네일의 제목 내용은 준서기 갑질 언어폭력 모음. 이 내용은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우파 애국 국민께서 애국자께서 준석이가 1년 동안 언어폭력했던 것을 모았습니다. 모아서 SNS에 발표를 했는데 그거를 TV조선에서 김광일 쇼에서 이거를 전부 확인을 하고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것을 제가 조금 정리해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지금 그림은 뉴시스에서 2021년 12월 3일 날 보도한 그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와 윤석열 대선 후보, 김기현 원내대표가 3일 오후 울산 울주군 언양읍 한 식당에서 만찬 회동 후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현재 썸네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준석이가 윤석열 후보 시절에 그 씹은 그 언어폭력, 그 팩트 모음, 사실 모음을 35가지를 어느 애국자분께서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을 이제 날짜별로 있는데, 그 김광일 TV 조선에서 11시 김광일 쇼에서는 자세히 그 날짜까지 발표를 했는데, 저는 지금 그 공간이 좀 부족해서 그거는 쓰지를 않았습니다. 첫 번째, 이준석이가 한 말입니다. 윤석열은 대선판 버틸 재산이 없다. 그러니까 돈이 후보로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버틸 재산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이준석, 윤석열은 정치 초보다. 세 번째, 이준석, 윤석열 후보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리고 네 번째, 이준석, 윤석열 입당이 늦으면 수입산 쇠고기다. 그러니까 전당대회 전에 입당을 하면은 한우가 되고, 입당 후에 들어오면은 수입산 쇠고기다. 이게 5월 12일 날, 이제 2021년 5월 12일 날 얘기를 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준석, 윤석열과 관계없이 대선 기차는 떠난다. 오기 싫으면 오지 마라. 이거는 그 당대표가 되고 난 이후에 한 얘기거든요. 그 대표로서는 부적격한 말이죠. 여섯 번째, 이준석, 윤석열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자유이지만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져야 할 것이다. 일곱 번째, 이준석, 윤석열 파렴치범도 아닌데 입당을 내가 막겠나. 여덟 번째, 이준석, 윤석열 정치 모른다.
아저씨, 아저씨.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홉 번째, 이준석, 윤석열 아마추어 티 난다. 열 번째, 이준석, 윤석열 트렌드가 늦다. 11번째, 이준석, 윤석열 공상과학 소설 쓰지 마라. 이거는 지금 현재 문화일보에 보도가 됐습니다. 제가 어제 다 뽑아서 확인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12번째, 이준석, 김종인은 윤석열에 관심 없어 보였다. 13번째, 이준석, 윤석열은 김종인에 매달려야 할 것이다. 14번째, 이준석, 윤석열 선거 치르기에는 미숙하다. 15번째, 이준석, 비빔밥에 연상된다. 윤석열은 당근이다. 그러니까 비빔밥의 고명이라는 그 얘기죠. 이준석, 16번째 이준석, 나는 당근 안 먹는다. 17번째 이준석, 윤석열은 용기 잃었다. 18번째 이준석, 윤석열 미숙함은 과거 안철수를 떠오르게 한다. 19번째 이준석, 윤석열 8월 입당 안 하면 윤석열 캠프 모두 징계하겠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국민의힘 의원들 가운데 몇 명이서 윤석열 캠프에 갔었죠. 그때는 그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에 들어오지 않을 때였습니다. 20번 이준석, 윤석열 곁에 하이에나가 있다. 21번째, 윤석열 곁에 멧돼지가 있다. 22번째, 이준석, 윤석열 곁에 파리떼가 있다.
23번째, 이준석, 윤석열 당선되면 지구를 떠나겠다. 이건 2021년 3월 6일 날 방송을 했는데, 제가 3월 4일로, 3월 4일은 윤석열 총장이 검찰총장을 사표를 던질 때입니다. 3월 4일이 3월 6일 날 방송을 했었습니다. 24번째, 그 영상을 MBN하고 판도라하고 두 군데서 보도한 거를 다운받아서 제가 편집해서 이제 방송을 했었는데, 그 내용을 다음 장에서 좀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24번째, 이준석이야 유승민 대통령 만들겠다. 25번째, 이준석, 윤석열은 캠프 구성을 김종인과 조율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잠깐 이거를 내려놓고요. 내려놓고 영상을 같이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갑자기 처방을 갖고 왔어.
난 윤석열 총장 단독은 어렵다 보고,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좋은 업자랑 같이 결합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다.
음. 업자가 좋은 업자가 붙었어. 근데 이준석한테 야, 너 와라 이러면 어떡할 거야?
응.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너 이러다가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지구를 떠야지.
아니야.
왜냐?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이준석은 국회의원 된다.
응.
그러니까 대선을 앞두고 대선에 승리를 해야 되는데 1위 후보자를 공격을 하는 이런 상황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지구를 떠야지. 난 문재인 대통령 되면은 뭐지?
음.
이민 간다고 했던가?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어.
국민의힘 당권 잡을 수 있어요?
음.
내가 잡을 거야, 유승민이가 잡는 게 아니라. 난 그 전에 당대표 될 거야.
어.
과거에 했던 말이 지금 이제 밝혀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제가 이준석 대표라면은 한 번쯤 그 기자회견, 성명 아니면 자기 의사를 한번 밝힐 것 같아요. 지난 3월에는 사실 이러저러한 상황에서 저런 얘기를
예, 또 영상을 보겠습니다. 예, MBN 판도라.
정치권 뒷이야기 알아보는 정치톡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치부 안보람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조금 전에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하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신경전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대표의 과거 발언이 다시 한번 또 회자되고 있습니다.
네, 지난 3월 이준석 대표가 한 유튜브 방송에서 한 말이 정치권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너 이러다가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응.
지구를 떠야지.
웃으면서 농담처럼 한 말이긴 하죠. 그런데 유승민 전 의원을 대통령으로 만들겠다. 이 얘기를 할 땐 마냥 농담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이준석한테 야, 너 와라 이러면 어떡할 거야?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이렇게 되면은 물론 당대표 되기 전이었지만 그래도 이준석 대표의 공정성에 논란이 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대표는 해당 영상에서 유승민 전 의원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 당권에 도전하겠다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제 당대표가 됐죠.
네.
이와 관련해 윤 전 총장을 돕는 곽상도 의원은 SNS에 관련 기사를 공유하면서 지금껏 해온 일들이 특정 후보를 도우려는 데서 비롯된 것이 아니길 바란다. 이렇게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고요.
최재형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1번째. 여기 했었죠. 21번째, 예, 있고, 다음에 연결. 26번째. 이준석, 저거 곧 정리된다. 이거는 이제 그 원희룡 지금 현재 그 장관하고의 그 진실 게임에서 그 나중에 그 저거 곧 정리된다 이런 얘기는 준석이가 얼마물인 것으로 해서 일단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27번째 이준석, 윤석열 경선버스 운전대 뽑아갔다. 28번째 이준석, 윤석열은 메시지를 관리하라. 29번째 이준석, 윤석열 행보는 미숙하다. 30번째 이준석, 안철수와의 단일화는 없다. 그리고 31번째 이준석, 윤핵관이 있다. 이런 그 유행어를 지금 만들어냈죠. 32번째. 이게 지금 현재 11월 29일 날 저녁에 그 마포 어느 음식점에서, 그러니까 이준석의 그 밑에 있는 참모들 한 그 초선 참모들 5명하고 아마 식사를 하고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이렇게 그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남기고 30일 날 선대위의 모든 직을 내려놓고, 그리고 전화번호도 끊어버리고 이제 지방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뭐 순천 뭐 그냥 돌아다니면서 한 3박 4일인가요? 12월 3일 날 이제 12월 2일 날 이제 그 윤석열 후보가 그 국민의힘 원로들하고 이렇게 그 모임을 갖습니다. 거기에서 원로들이 그래서 그 후보가 내려가서 이렇게 데려와라 해가지고 그때 이제 그 울산의 어느 그 음식점에서 저녁 만찬을 하고 이렇게 이제 데려온 곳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한 거는 2022년 1월 3일 날, 그날이 이제 그 시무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이제 그 국회인가 어디 가서 시무식을 하고 있는데, 김종인이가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그 윤석열 후보한테 내가 감독을 할 테니 너는 이 조연이나 해라, 주연이나 해라. 그러니까 앞으로는 내가 시키는 대로 들어라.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완전히 김종인을 잘랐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준석이가 이제 노발대발을 해가지고 한 이틀간인가 신경을 했죠. 그래가지고 1월 6일 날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도저히 안 된다, 이게 이제 쳐내야 된다 해가지고 국회에서 하는데, 그날 저녁 8시 반인가요? 그 윤석열 후보가 가가지고 다음 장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그 사진에 얼싸안고 품고서 이제 그 대통령 선거를 치렀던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윤석열의 이준석, 윤석열의 무운을 빈다, 이런 그 메시지를 남기고 이게 두 번째 이렇게 도망을 갔던 겁니다. 34번째 이준석 20대 여성은 결집력이 없다. 35번째 이준석 20대 여성은 실제로 투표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 김한길 후보 쪽에 그 신지혜라고 하는 그 젊은 여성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 신지혜가 들어옴으로 해서 여성표를 이제 조금 의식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준석이가 그거를 이제 반대를 하니까 신지혜가 그만두게 됐죠. 스스로 그만두게 됐죠. 그런데 이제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남자들은 한 55% 정도가 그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지만은 20대 여성들은 58%가 그 이재명 후보를 지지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신지혜를 드러내는 거는 여성표도 의식을 하고, 그리고 선거라고 하는 거는 어느 그 20대, 30대만 가지고 그 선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전체 고루 고루, 그러니까 편을 가리지 말고 적정하게 화합하는 이런 선거 구상을 하고 선거 이런 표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그 국민의힘 당대표면은 국민의힘이 어떻게 앞으로 해 나갈 것인가 하는 거를 연구를 해야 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싸움닭처럼 이렇게 싸워가지고 국민의힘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성상납 문제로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그 시끌시끌하고 다음 주 7일날 목요일 날이죠. 이제 그 윤리위원회에서 이준석에 대해서 어떤 그 결정을 내릴 것인데, 여기에 그 자기가 승복을 하지 않고 지금 현재 그 성상납은 없었다. 그러면은 없는데 왜 각서를 써주고 왜 7억을 투자한다고 그 자기 정무 라인을 통해서 그렇게 김철근이를 보내가지고 그렇게 각서를 쓰고 그럽니까? 여기에 이제 그 흠집이 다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분들은 이준석이를 이번 기회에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지, 정리를 하지 않으면은 내내 내내 그렇게 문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명한 윤리위원회에서 판단을 하고 또 국민들도 여기에 좋은 방향으로 이준석이가 지금 현재 우리가 보면은 이 친구가 새로운 모습으로 개과천선하기는 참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이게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국회에서 여기도 뉴시스가 이제 보도한 내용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이준석 대표가 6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포옹하고 있다. 1월 6일 날 저녁에. 그렇게 해서 나이가 한 살이라도 더 먹은 사람이 어린 애를 이렇게 품고 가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준석이는 상대 쪽의 후보를 공격하기보다는 아까 그 김재원이도 잠깐 그 판도라 방송에서 나와서 얘기한 것처럼 자기 후보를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럴 수가 있나요? 예, 그래서 이번 그 7일 날 윤리위원회에서 현명한 판단을 해서 반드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리를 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국민의 힘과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출발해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1년 동안 이준석이가 언어폭력을 했던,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에게 언어표를 했던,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이죠. 대통령에게 언어폭을 1년 동안 했던 것을 어느 애국자분께서 정리를 해서 SNS에 올리신 것, 그리고 김광일의 쇼에서도 방송을 한 거를 저 태극 FM이 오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태극 FM 1, 2 그리고 그럭저럭 방송 유튜브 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